머리카락이 하루에 1cm씩 자란다고, 그 이유가 밤마다 몰래 보는 영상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거 사실인지. 얼굴이 좀 자주 빨개지는 걸로 유명을.
네.
네, 근데 그 빨개지는 게 알코올성 혈관 확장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 좀 필요한데요.
빛나 테이컷.
네, 안녕하세요.
이번 게스트는 저희 김빛나 회장님입니다. 회장님을 먼저 모셨어야 되는데 좀 늦게 모시게 돼서 죄송합니다.
이거 너무, 네.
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요?
예.
저는 김빛나라고 하고요. <laughs> 이런 거 하는 건가요?
자기소개를 저한테 물어보고 하시는
아, 정말 이거 어렵다. 아니, 그리고 저는 회장을 맡고 있고 올해 아마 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거예요.
이상입니다. <laughs>
아, 갑자기 자기소개를 하라고 했더니 마무리를 하시는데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일단 저희가 자기소개는 잘 들었고요. 인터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루머에 대해서 좀 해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게 사실인지.
아, 저희 회장님은 또 어떤 루머가 있을지.
다양한 루머가 좀 있는데, 자, 먼저 머리카락이 하루에 1cm씩 자란다고, 그 이유가 밤마다 몰래 보는 영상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야.
정말 억울합니다, 저는. <laughs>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며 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디서 들으신 거죠?
아, 근데 제가 그 자리에 직접 있었는데
네.
아니요. 네.
저 한 명이 아니라 그 자리에 세네 명의 프레엘 지체들이 있었어요. 근데 다들 듣고 놀래가지고, 근데 저희가 되게 민망했던 게 뭐냐면은 거기에 이제 저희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에 이제 저희가 타코야키를 사 먹고 있었는데 사장님도 계시고 이랬는데 갑자기 그런 회장님이 그런 발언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좀 다 같이 당황했던 기억이 있어서.
본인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그래서 그 타코야키집이
여러분, 제가 한 게 아니에요.
네.
이제 주일에 문을 안 여는 건가요?
아, 네. 그래서 그때
아니지, 그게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해명 잘 들었고요.
아니, 해명을 하라면서요.
그리고 또 그 빛나자매는 얼굴이 좀 자주 빨개지는 걸로 유명을 해요.
저, 네. 네, 지금도 빨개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빨개지는 게 약간 알코올성 혈관 확장이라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건지.
아, 네. 아, 좀 필요한데요.
좀 필요한데요. 로고 따주세요.
아, 진짜.
뭐가 필요하다고 하셨죠, 지금?
아유, 말씀이 필요하죠, 저에게. 말씀을 좀 눌러야 하지 않을까.
아, 네. 그래서 지금 그 빨개지는 게 알코올성 혈관 확장이다 라는 거에 대해서 루머인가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알코올은 루머인가요?
그럼요.
아, 알코올은 루머랍니다, 여러분.
알코올은 루머인데, 예,
네.
앞전 것도 루머입니다.
영상은 뭐 나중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지금 빛나자매가 회장이잖아요. 네, 회장으로서 회의를 할 때 임직원들이 말을 안 들으면 좀 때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오.
아니, 그거는 너무 이제 비성경적인 루머가 아닌가.
아, 근데 손희 자매가, 아, 예.
설마 제가 사람을 때리겠습니까, 여러분? 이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손희 자매가 지금 다리에 철심을 박았어요. 어떻게 된 건가요?
좀 뭐니? 아니, 그거는 소니 언니가 나와서 얘기해야 될 듯 싶은데요. 혼자 넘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뭐, 아, 본인이 설명하기는 싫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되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는데 정말 이것들이 사실인가요?
저 지금 카메라 꺼지면 두려워가지고 덜덜 떨면서 땀이 흐릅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결코 결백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 최근 근황 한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요즘 코로나여서 학교는 개강을 했는데 온라인으로 하고 있고요. 제가 4학년 막학기인데 연구실을 다니고 있어서 요즘 학교 다니면서 출퇴근하고 있어요.
공부하고 있는 그 전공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전자공학과인데 뭐 하는 데인지 저도 아직 잘 몰라요.
뭐 하는 데죠? 아, 이제 막 학기인데.
4학년을 한다고 다 아는 게 아니에요. 근데 너무 분야가 많아가지고 저는 통신 쪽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인턴 하는 것도 통신랩에서 연구하고 있어요.
3년 반을 대학교를 다녔는데 아직 뭐 하는 데인지 잘 모르겠다 라는 이 학생의 본분을 지키고 있는 모습 잘 보았습니다.
<laughs> 아니, 자꾸 루머가 양산되는 게 혹시 저 때문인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마지막 학년, 아까 마지막 학기라고 하셨는데 앞으로의 좀 계획이 있다면 졸업 후의 계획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대학원 생각하고 있고 아마 석사까지 진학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대학원을 가려는 이유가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뭘 공부하는지 몰라가지고 한 번 더 공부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알고 하시는 건가요, 대학원은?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더 하고 싶어서.
근데 또 이거 제보가 들어왔는데 빛나자매 하면 수많은 대시들을 거절한 철벽녀로 그리고 또 모태솔로로 유명한데 혹시 연애에 대한 관심이 없으신 건지 아니면 아직 상대를 못 만난 건지.
이번 건 좀 최악인 것 같네요. 네. 일단 수많은 대시가 왔다는 그 증거는 어디에 있으며 <laughs> 대시를 많이 받았으면 뭐,
네. 아, 연애를 했다?
그건 아니고요. <laughs> 정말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20대 중반까지 그러면 연애를 하지 않았던 이유나 이런 것들은 특별히 없으신 건가요?
네. 일단은 <laughs> 이거 너무 그렇다. 일단 좋아하는 사람이 저는 뭔가 마음의 확신이 들 때 연애를 하고 싶기도 했고 그런 점도 있고 아직은 제 생활들이 중요해서가 좀 큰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회장님의 눈에 차는 형제가 없었다.
그렇죠.
있더라고요. 마다가스카르. <laughs>
그 선교사님 아들인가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혹시 내가 아까 아직 내 눈에 차는 사람이 없다고 했는데 내가 연애를 하고 싶은 이상형이나 원하는 이성의 모습이 어떤 사람인지.
생각이 깊고 배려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으면 내가 철벽을 치지 않겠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런 사람이 있어도 철벽 칠 수 있어요?
아니, 또 철 같은 건 그렇게 잘 모르겠네요.
이제 조금 학교 생활도 어느 정도 끝내고 좀 나아갈 진로의 길이 보이고 이랬을 때 이제 조금씩 거기에 대한 생각이 자연스럽게 열리게 되실 것 같나요? 이제 그때
그걸 제가 알면은 지금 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되게 아직까지는 정신이 없으신 거잖아요.
네. 그죠?
근데 그럴 수 있어요. 그 회장에 집중하려고 연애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회장을 그만두는 순간,
아, 그럼 혹시 진로가 그쪽일 수도.
아니, 되게 책임감을 부여해주는 자리군요, 이 자리.
아, 한 가지 조언을 해드리면은 그런 영상은 이제 그만 보시는 게
그럼
아니요.
그쵸.
아니요.
그런 거를 이제 끊어내셔야지 하나님께서 이제 좋으신 짝을 보내주시지 않을까.
판타지가 생기면 그만둘 건가요?
끊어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또 이제 공개석상에서 3년 동안 역원을 하겠다고 공표를 하셨어요.
와.
진짜 근데 루머의 끝은 없군요.
본인이 하신 말씀이잖아요. 역원 3년이 더 낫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3년
그니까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동안 역원을 하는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 내년도 회장 부회장에게 영상 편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양옆에 계신 분들도 <laughs> 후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왜냐하면 이렇게 세대가 좀 영해지다가도 올드해지고 이렇게
<laughs> 왜 함부로 얘기하세요?
아니, 내년도 회장 부회장한테 영상 편지.
바뀌는 거잖아요. <laughs> 아, 그죠?
지금 올드라고 하셨나요?
아니, 아니요, 아닙니다.
저 아직 영한데.
아, 0에서 0으로 또 가는 시기잖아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내년도 회장, 부회장님, 요즘 코로나 시대라 좀 많이 변하는 상황들이 많은데 그런 거에 맞게 지혜를 구하면서 같이, 아니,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면서 함께 지혜롭게 해나가시길, 네, 축복합니다.
같이.
예, 일단 내년부터는 역원이지만 지금 현재는 프레엘의 회장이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현재 임명을 좀 연달아 하고 있어요.
네.
거기에 재작년에 심지어 부회장이었는데 회장을 제껴버리고 회장 역할 대신 하셨는데 혹시 감투 욕심이 있으신 건지.
네. <laughs> 아니, 자의로 했다면 좋았겠지만 다 자의는 아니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런 자의로 하실 분들이 혹시 내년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럼 혹시 임역원을 몇 해 동안 좀 연달아 하면서 힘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너무 모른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뭐를 이렇게. 그게 일단은 힘들었고 책임감이 있는 자리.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저희는 아는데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어서.
그런 게 이제 생각보다 무겁게 다가오더라고요. 예를 들어 사회생활에서 내가 뭔가를 맡았다 하면은 이게 그냥 집단에서 득이냐 실이냐로 결정이 될 텐데 이게 영적인 공동체를 맡는다는 부담감이 좀 <laughs> 뭔가 이거 편집하고 다시 해야겠다.
계속 좀 보세요. 책임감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잠깐만요. 다시 할게요.
네, 다시는 안 되고요.
다시 한 번.
근데 어떤 건지 잘 알 것 같아요. 이제 회장님의 마음이 너무나 저희 둘은 잘 전달이 돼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궁금하시면 해보시면 됩니다.
회장을 <laughs>
지금 좀 이렇게 회장으로서 책임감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근데 2020년은 좀 프레엘을 회장으로 보내고 있는데 회장이 아닐 때랑 그냥 일반 청년이었을 때랑 좀 프레엘을 보는 시간 관점에서 좀 달라진 부분이 있나요?
그거는 진짜 확실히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제가 재작년에 처음 임영원을 해봤잖아요. 그때가 프레엘 2년 차였거든요. 근데 그 전 연도랑 그 다음 연도를 비교해봤을 때 일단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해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나오지 않는 청년들이라던가 그런 청년들이 어떻게 <laughs> 아까 울어가지고 좀 잔여감이 있는데 우는 거 아니고요. 청년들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그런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임영원을 하다 보면
좀 더 많은 청년들이 예배에 집중하고 잘 드렸으면 좋겠는 마음들이 자꾸 생겨나는 것 같네요.
그런 마음도 있고.
프레엘에 대해서 마음이 좀 커지신 것 같은데 공동체 부흥을 위해 개인으로 혹은 또 청년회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약간 비슷하게 어제 리더 모임 때도 나눴던 건데 어제 그런 질문을 했어요. 리더분들한테 목사님께서 공동체 안에서 힘을 잃게 하는 게 뭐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제가 비록 짧지만 2년 동안 임영원을 하면서 느낀 거는 가장 중요한 건 개인의 굳건한 믿음이다 라는 거를 크게 느꼈고 그런 사람들이 있을 때 이렇게 좀 공동체가 설 수 있다. 근데 그게 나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다 라는 거를 이제 느꼈기 때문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바라는 게 있다면 정말 그냥 우리가 같이 믿음 생활 잘하는 거?
네, 지금 각자의 개인의 신앙이 먼저 바로 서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것 같은데 코로나 시대여서 공동체 모임이 좀 힘든 상황이 있어요. 그래서 개인이 신앙을 지키기 쉽지 않은 상황인데 혹시 개인적으로 그런 신앙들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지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혹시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임영원을 하면서 특히 그냥 회장을 맡은 건 처음이어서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오히려 작게 해주셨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자리를 맡는 것도 나쁘지 않다, 여러분.
여러분들 신앙을 지키려면 임여건을 해라.
<laughs>
현 회장님의 조언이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좀 프레엘 청년들 중에서 회장으로서 좀 챙겨주고 싶은 그런 청년이 있다면?
그냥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그렇고 진짜 회장으로서 정말 다 보여.
아, 이야,
모든 청년들이 다. <laughs> 아니 그렇게 거창한 게
이야,
예수님과 같은 마음.
아니고.
저 좀 놀랐습니다. 저희 같은 늘다리도
와.
와, 감동인데요?
챙겨주시고, 모든 청년을 대상으로 영상 편지 하나 띄워주시죠.
와. 안녕하세요. <laughs> 이제 거의 하반기가 됐는데 다들 좀 지치는 시기인 것 같아요. 신앙적으로도 그렇고 생활적으로도 그렇고 요즘 나가기도 또 힘들잖아요. 그런데 지치지 말고 우리 각자 힘내서 서로 보이진 않지만 같이 힘냅시다. 화이팅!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힘을 내려면 사실 신앙의 힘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그러면 좀 최근에 가장 힘들었거나 슬펐던 일이 있다면?
회장하면서 요즘 너무 바뀐 게 많잖아요. 그리고 모이지도 못하고 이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제약이 되고, 그렇다고 제가 어떤 제스처를 보이는 것도 아니고, 그런 점에서 뭔가 좀 딜레마가 오긴 하더라고요. 제가 회장으로서 있는 이 자리에 대한 것들, 그리고 뭘 해야 하지? 약간 이런 고민도 들고, 뭐가 중요한 건지도 약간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시기가 딱 왔었을 때 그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살면서 이거보다 혹시 또 더 힘들었던 순간도 있었나요?
재수 때가 조금 힘들었어요. 저는 좀 그런 반복적인 거 하고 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그냥 그런 루틴이 있다는 게 좀 좋았어요. 근데 재수 생활이 끝났는데 내가 뭘 한 거지 싶은 거예요. 이게 뭘 한 거지? 대학 입시 준비할 때도 제가 원서 쓴 데 다 떨어졌거든요. 한 군데 빼고. 그 한 군데가 지금 갔는데 그때 좀 그때가 내가 뭘 한 거지? 뭘 하려고, 그리고 이 대학도 왜 가려고 했던 거지? 라는 생각이 들고 내 방향성에 대한 고민이 좀 있었는데 진짜 저 떨어져도 된다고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내심 아니 이것만은 못해야 되지 않을까요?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거 내 마지노선인데 진짜 막 이러면서 1년 더 어떻게 하냐고 라는 내심을 숨기고 약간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는데 진짜 마지막이었거든요. 그 학교가. 근데 딱 합격 그거를 보고 진짜 막 울었어요. 그때 좀 그 시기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
힘든 순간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좀 원하시는 방향들을 조금 깨닫게 됐던 것 같네요. 좋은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그거를 조금 반대로 좀 행복했던 기억이 있다면?
아무 생각 없었을 때.
행복했어요?
초등학교 때.
아, 초등학교 때 이후로 행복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아니, 그건 아니죠.
이렇게 별다른 복잡한 생각 없이 살아갈 수 있었을 때.
그냥 뭣도 모를 때. 그때는 그럴 때 기분 좋게 마냥 지낼 수 있었던 시기가 아닌가.
근데 보통 이제 행복한 기억들이 내 삶을 살아가는데 힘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 기억들은 사실 힘이 되는 행복이라기보단 그냥 그리운 행복인 것 같은데 내가 조금
힘이 되는 행복? 저는 힘을 하루하루 얻어요.
어, 진짜요?
<laughs>
어디서요?
밥에서?
아, 그거 좀 크죠? 밥은 크고 정말 생각하는 이건 하나님의 은사다 <laughs> 하는 게 하루하루 그 에너지를 주시는 것 같아요.
음,
어디서 얻죠, 보통?
자체적으로 얻어요.
그 자가생성이 되는 거예요?
아, 진짜요. 하나님이 그 마음을 이렇게 에너지를,
그러니까 뭔가 오래가게 안 하세요.
아, 모든 것을. 되게 좋은 거네요. 사역할 때.
알겠습니다. 좀 인터뷰를 좀 쭉 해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프레엘 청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세 번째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한마디 했어.
아닙니다. 이거는 진짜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진짜 마지막이고요, 여러분. 다음 차례는 여러분입니다. <laughs> 이렇게 인터뷰 초대하면 잘 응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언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시 오프라인 예배가 회복되는 그날 꼭 얼굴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진짜 루머가 왜 이렇게 많아요?
너 연락 왔어. 비행기 모드. 유지를 갖다 놓길 잘했네.
너무 나 울기만 하는 거 아니야? 어떡하지?
빛나 테이컷.